케이크. 이거는 그림이 없네. 이거 하나. 감자튀김 싫어. 이거 먹고. 이거는 버거만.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오케이.
저희 주문하신 hamburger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빨대 챙겨가주세요.
안녕하세요, 쌍입니다. 오늘은 McDonald's의 신메뉴 맥치킨 Mozzarella 하고, 이거는 맥치킨 버거인데 재출시 됐다고 합니다. 자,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안에는 자, <laughs> 비주얼이. 자, 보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게 제가 단품만 시켰는데 이게 얼마더라? 3,300원? 이거 먹을 때 소스 좀 더 주세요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치킨버거랑 맥치킨버거랑 소스만 조금 다르다. 그러면은 골든 Mozzarella 치즈 스틱. 자, 이번에 이 버거. 안에는 뭐 치킨 패티 있고, 치즈 스틱이 안에 또 있네요. 이거는.
먹어보겠습니다. 딱 알다. 로제 토마토 그 소스 있잖아요. 스파게티 소스. 거기다가 살짝 매콤한 칠리 소스 들어간 느낌? 그런 맛? 맛있다. 칠리 맛이 좀 더 강하네. 아, 안에 이렇게 Mozzarella 치즈 스틱이 그냥 들어가 있네요. <laughs> 가 살짝 매콤하거든요. 그래서 치즈 스틱이 느끼한 거하고 이거 치킨은 느끼한 게 좀 많이 잡아주네요. 아, 근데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이게 이까지 소스 묻으니까 좀 확 하긴 하다. 진짜 한 번 더. 아, 이거 원래 바로 먹었었어야 되는데 식어가지고. <laughs> 네. 아, 오늘 뭐 덥노? 아, 이게 먹다 보니까 맞는데. 텁텁살이네, 텁텁살. 어우씨. 텁텁살, 텁텁살. 아, 저 텁텁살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진짜 맛있어. <laughs> 이거. 소스하고 같이 먹으니까 텁텁살인지는 모르겠어요. 맛있어. 아.
아, 이건 이제 케첩 튀김이랑 케첩 안 생겼다. 그럼 마지막 사이드에 끝판왕이죠, 이게. 치킨 스랭네. 와, 오진다. 2,000원에 이 정도면 좋지. 자, 안에 뭐 내용물은 뭐 치킨하고 베이컨 이런 것도 있고, 이게 소스가 좀 느끼하거든요. 근데 이제 400원만 더 주면은 이 케이준 소스 일단 먹을 수 있거든요. 자, 이걸 좀 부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덥노? 그리고 또 매콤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와, 아, 존나 맛있어, 진짜. 아, 확실히 자, 케이준 소스 이게 들어가니까 확실히 더 맛있어요, 이게. 와, 근데 소스, 맛있다.